일단 달라. 스타일이 달라. 응. 스타일이, 스타일이 완전 달라요. 철마 l o 에서 I l 부족하더라 o 요어 I love. I l o v 궁에서 아, 밀 탱커 해주실분? 네배 s 님 e n r e 자 d i n g s l 두룡지를 사 왔습니다. 맛있어요. 아직 안먹봤습니다 어. 어저께 제가 한봉다리를 남편 줬거든요밥 먹고 나서 안진대로다 음? 먹은데요. 어? 음흠. 오호. 편의점 있더라고요. 어? 네, 저도 편의점에서 산 거예요. 뉴룸이지. 유룸... 네, 유룸... 유룸... 예, 시작해 주세요. 보진 제가 갈게요 예, 보스 딜. 아, 진짜 시나오 예, 노트북 4번. 예, 보스딜. 보스딜. 빠르다. 수고했습니다. 네. 아, 그요팔리 뭐 화요일, 네. 열쇠 드세요. 어? 그럼 오늘은 그안 팔아요? 팔아요. 피, 팔아요? 피, 역시 피바님 입고 계시네요. 어, 어 피바님 어피님있어 저도 샀는데 아직 안 입었거든요. 아, 카키 바지, 흰 바지. 네, 마스크까지. 위에는 후드티. 네, 신상 옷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 신상 옷이 나왔어요. <laughs> 오이 녀석들 드디어 돈벌 방법을 알았군요. <laughs> <laughs> 수업 아니, 한한 달마다 옷을 하, 팔더라고요. 어, 옛날에는 돈 버는 몰라가지고 어, 닥한님 멈 멈추셨나? 다시 움직이신다. 이상한 거많은님풀장 마네킹 같습니다. 다크님이 신상은 누가 다크님이 오는데 멈추시는데 음. 음. 다크님? 오셨... 거예요 신상이? 신나안 보여요. 안, 안 보이죠? 다크님? 디코 보이스가 안 되십니다. 아하. 님 네, 멈춰 계셨었거든요. 어? 지금 오셨다. 음, 어, 어디 거기 가셨어요? 다시 들어오셨어요. 들료시나요 네, 지금 들어요. 네, 지금, 네. 들려요. 지금. <laughs> 갑자기 렉 걸리셨죠? 네. 네. 1넴 들어오실 때도 약간 렉 걸리신 거 같던데. 네. 네 보니까 벌써 이네이블석 다 끊었더라고요. 아. 어? 어? 힐링 때안 계셨어요? 아니요 들어오셨는데 힐링도 못 쳤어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다 <laughs> 네 시작할게요 지금 괜찮으시죠? 다크님 예 네네 중간 몸통입니다 네 하나 둘셋 머리요 네 하나, 둘, 셋. 자, 카드만 한쪽. there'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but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Back might still be part of the main offloading area. Ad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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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asel isn't responding. Assume he's dead. Copy that. All elements be ready for contact. 뭐야? 13~20살? 13~20살? 1 지금 가면 똑같이 닫혀 있겠죠? 못가져첫번째로 그죠 닫혀 있겠까 어. 아, 아까 먹으셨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먹을 것 없어. 아, 그못 <laughs> 드셨구나. 이거. 아니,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괜 <laughs> <안 나요>. 아, <laughs> 큰일 났네제 기억으로 날이라 그랬는데. 아까 안 드신 거 같은데. 음. 아까 뭐 빌드 바꾼다고 못 먹었을 수도 음. 있고. 근데 이게 없지? Sounds bad. 드론킬러 해주실분? 드론킬러 제가 하고 저 화장실 좀 부탁드릴게요 네 내부 정할게요 내부... 1번 토마님 가능하실까요? 마님? 여보세요? 마님? 여보세요? 마님 안들리척 하고 그런거 아니에요? 아 저요? <laughs> 뭘 어서 오기는 집에서 하 님 내부 1번 해 주세요. 네. 그리고 내부 3번 우리 댄스 님? 네. 그리고 내부 4번 아, 아, 사람 불 내부 4번 블랙조 님? 네. 네. 외부 1번 다크 님? 네. 네. 외부 2번 제가 하고요. 외부 3번 피버 님. 그리고 외부 4번 빼웅 님. 네. 네. 이렇게 해서 시죠빌드들 바꾸시고요. 우리 구정도인더 흡성 공격력이라 방선 보강. 방선 보강은. 디옵님 오시면은 가시죠. 어디 같은데. 열쇠를 네. 드셨죠? 가야죠. 열쇠. 투마님 네. 뒤에 열쇠 드셨어요? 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네네네. 열쇠가 희한해요. 저 지금 열개 있어요. 아 고. 짧게 드. 어디서가 또 안먹고 또, 응, 또 자꾸 꼬이셨는데요 지금 이 마스크도 주는 거예요 맞아요 뭐 음, 어, 무슨 마스크요 이거 이거 요거, 요거 피버님 이게 셀틴가봐요 오이 음. 어, 가방이 마음에 드는이 가방 가방은 무슨 가방이죠이 가방은 원래 저기... 있던거 아, 그옷 자꾸 그 갈아입히지 말고 본인 옷도 잘 사시죠 실제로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런 말을 <laughs> 어? 아 그런 사람 있어 자기 옷은 잘안 <laughs> 네. 새고 게임 옷잘사 입힐 수 있어요 왜저렇르십니까 <laughs> 저는 저 마스크 벗는 게더 이쁘던데 어? 벗으면 은 신기하게 생겼다 벗으면 후드티처럼 되더라고요 어, 심지어 어, 아까 후드티를 입고 계셨는데 맞습니다 음. 어, 오셨어요? 아, 네 들어가시죠 잠깐만요 에? 에임님이 뭐라고요? 몰라요 그렇게 앵님, 앵님 어디갔어요, 앵님? 아, 앵님 없는지 알고, 여기도 왔는데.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진입. 근데, 에임이, 뭐지, 그렇게지 지루실 게 없는데? 뭐죠? 뭐, 뭐, 사고 싶은 게 있으나 보세요. 오, 사셨나? 계상자 슬로 늘리려고그는 거야? 늘려 렸슬요 아, 슬로 사셨다고요? 아, 어, 그, 배틀패스로 하셔도 되는데, 배틀패스 다 쓰셨나? 상계 개 들어간다 나 둘, 셋, 아! 아아 <laughs> 아, 매번 맞는데 매번 놀래요 상계 큰일 났다. 엄마 <놀봐> <놀봐> 방금 깼는데. 하나, 둘, 셋, 진입. 올드 아닌데 1번 돼지요 네 4번 돼지 2번 돼지 죽는다 하나 둘셋와 셋. 애들 피가 줄었나? 잘 죽네 왜 피보님 빨갛게 반짝여요? 수있으시나 봐요. 수고했습니다. 어우 네고생하십다 어, 맞았어.